소중한 친구 오늘부터 베프베프를 읽고 한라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 김규담. 서진이는 하트가 그려져 있는 카드를 만들었다. 그 카드 이름은 하트 뿅뿅이라는 카드이다. 이 카드는 분식집에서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서진이는 신나지 않았다. 서진이는 제일 친한 친구 유림이에게 얻어먹기만 이 카드로 꼭 한번 사주고 싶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다. 대신 밥을 함께 먹는 친구인 소라가 생겼, 소리가 생겼다. 이 서진이는 이 카드 덕분에 제일 친한 친구인 유림이와 밥을 함께 먹는 친구인 소라, 소리가 생겼다. 이 책을 읽고 카드 중에 행복 나눔 카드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 서진이는 분식집에서 카드가 안 되니 당황스러웠을 것이다. 나도 편의점에서 카드를 냈는데 잔액 부족이라고 해서 당황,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있다. 나도 서진이처럼 급식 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서진이처럼 나도 행복 나눔 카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서진이는 유림이에게 얻어먹기 때문에 한번, 꼭 한번 사주고 싶었지만 사주지 못해서 속상했을 것이다. 서진이는 혼자 밥, 밥을 먹을 때 외로웠을 것 같다. 나도 엄마가 너무 바빠 밥을 혼자 먹을 때 외로웠던 적이 있었다. 서진이는 하트 뿅뿅 카드 덕분에 밥을 함께 먹는 친구가 생겨 좋았을 것 같다. 서진이는 행복 나눔 카드가 되는 편의점으로 갔을 때 불량식품이나 과자는 안 되고 밥 종류만 된다는 걸 알았을 때 어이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엄마가 원망스러울 것 같다. 학교에서 밥을 먹는 날도 있고 먹지 않는 날이 있는데 나는 집에서 밥을 먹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도 모두 집에서 밥을 먹는 줄 알았다. 그래서 서진이가 밥 친구를 사귀는 장면이 신기했다. 서진이의 밥 친구 소리는 일 학년 때부터 급식 카드를 썼다고 말할 때는 언니처럼 점잖아 보였다. 나한테 친구는 같이 놀고 도와주는 게 친구라고 생각한다. 서진이가 소리에게 립밤을 사줬을 때 소리의 기분은 정말 좋았을 것이다. 서진이는 급식 카드로 먹을 수 있는 짜장면집이 있다는 걸 듣고 기분이 좋았을 것 같다. 이 책을 읽고 배고플 때 만나는 친구와 놀 때 만나는 친구인 베, 베스트 프렌드 등 많은 친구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베프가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 배고플 때 만나는 친구라는 것도 알았다.
나는 친구가 힘들 때 도와주고 같이 노는 친구가 되고 싶다. 이 책을 읽고 친구는 소중하다는 걸 더욱더 알게 되었다.